와, 대박. 와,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야. 자, 이제 한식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바 레스토랑이고요. 아주 아주 큰 기대가 됩니다. 자야타바에서 이제 밥을 간단히 먹고 팔마 시내를 이제 함께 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킴튼 마요르카 담당자 억시와 함께 실제 마요르카 사람이 알려주는 마요르카 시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먹겠습니다. 배고픕니다. <laughs> 이거 빵, garlic, 토마토 이렇게 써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가스파초. 아, 이 가스파초라는 이제 토마토 이제 차가운 스프를 먹고 있는데, 전 스프라면 다 따뜻한 건 줄 알았는데 이 차가운 음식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 깜짝 놀랐는데 저희 전한모 팀장은 아예 뽕빨 냈습니다. 예. 보시면은 네, 이게 정말 찐이다라는 거.
너무 맛있다.
예. 어, 소화가 다 되네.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여러분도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여기 음식이 이렇게 나오가 있는데 전한로 팀장도 흥분을 할 정도로 예, 굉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특히 마요르카가 바다 지역이다 보니까 해산물은 정말 일품입니다. 특히 문어와 이 맛조개 꼭 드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
Sausage,
어, 소스. 오, 성게알인가 이거? 우니? 아니 아니.
chimichurri, romesco, so with almond, tomato, olive oil.
아, 아, salmon tomato. 아,
This is a pico de gallo. It's a cebo- uh, onion, tomato, and cilantro.
응?
Coriander, sorry.
응?
<laughs> And this is a chili and mint.
칠리. 어, 오케이.
Okay, bon appetito.
Thank you very much. 야, 역시 스페인은 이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해산물 여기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어, 굳이 바깥에 나가셔가지고 식사하시는 것보다 리조트 안에서 좀 식사를 하시면서 원하신 걸 드셔보시면 좀 더 여행을 시간을 좀 더 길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요르카 호텔을 고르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어떤 음식을 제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어디냐, 킴튼에서 약 오 분에서 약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마요르카의 제일 중요한 도시 팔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팔마는 또 어떤 지역이고 어떤 분위기를 보유하고 있는지, 사실 킴튼 마요르카를 잘 즐기려면 팔마를 즐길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 팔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The ensaimada is here.
아, 예.
That I was So this is typical in Mallorca.
아, 음.
This is called ensaimada.
어? 그래서 추러스 하면 마드리드, 마요르카라면 이 사이마다라는 빵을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합니다. 요 사이마다 여기 동글동글한 거 보이죠? 여기. 그래서 마요르카 오신다고 하면은 이 사이마다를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laughs> 플라자 마요르라는 곳을 저희가 왔습니다. 팔마에는 요 광장이네요. 네. 이야. 네. 와. 경찰들도 역시 마요르카 관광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경찰분들 이렇게 또 많이 있는 모습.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우디의 후예들이 만든 건물의 밑에 있는 커피숍인데 이게 굉장히 관광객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마요르카 관광객스러운 것도 물론 좋지만 좀 local스러운 걸 소개시켜준다 하네요. 오, 어떤 느낌입니까? 오, 야, 이렇게 지금 이런 느낌이네.
진짜 가우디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야, 네. 도로가 굉장히 좁죠? 예, 도로가 좁은 이유는 이제 아라비아인들이 성당을 지으면서 아라비아인들의 스타일대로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네, 로마 사람들의 로마인 스타일이 있고 그 아라비아 사람들의 아라비아 사람들 스타일인데 바로 요 길이 그런 느낌이라고 하네요. 네. <laughs> 이거 사실 마요르카의 허니문이라서 물론 휴양하고 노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팔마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마요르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바르셀로나만 좋은 게 아니라 마요르카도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저기 보시면은 올리브 오일이 이게 보이는데 천 년 이상이 된 올리브 나무를 이 시청 바로 앞에 이렇게, 올리브의 고향은 마요르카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네요.
So it's this is what we showed you earlier.
탄. 아,
This is the design, and then those are the typical traditional shoes from Mallorca with those
아, I see. 마요르카에는 이런 이제 백인데 로에베가 유명하잖아요. 로에베가 이제 약간 따라했다, 좀 엄청 화를 내시고 유명하다는 진주가 이 마요르카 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주 사신다고 하면은 요 매장 와가지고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그 마요르카에 온다고 하면은 꼭 와야 하는 곳, 이 팔마 대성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짜잔. 네. 팔마에 온다면 요 대성당을 네, 꼭 와봐야 됩니다. 사실 현재 시간으로 지금 일곱 시거든요. 예. 현재 사월 기준으로 여덟 시 반에 해가 진다고 합니다. 낮을 정말 잘 즐길 수 있다는 거. 팔마 대성당은 여기 앞에서 보시는 것보다 좀 내려와서 보시면 더 예쁘고, 저 강으로 넘어가면 새로운 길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한 잔 마시면서 또 예, 경험하면 좋겠네요. 엔사이마다와 커피 마요르카에서 온다고 하면은 바로 여기를 와야 됩니다. 어, 구글맵에서 바로 여기를 검색하셔가지고 네, 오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엔사이마다 뭐 그런 아이스크림, 뭐 그, 어, 그런 커피 이런 것들 마요르카만에 먹을 수 있는 그런 디저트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 지금은 이제 줄이 이렇게밖에 없는데 여름에는 줄이 굉장히 길다고 하니까 어, 허니문들 특히 삼월부터 오월, 유월 그리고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비수기니까 꼭 오셔가지고 여름에랑 다른 분위기를 경험해 보시면 좋겠네요. 한번 들어가 보죠.
음.
cortado, which is espresso with a bit of milk, coffee with milk, Americano, coffee with ice, but not like uh, not like in Starbucks, like frappuccino.
어.
It's like Big ice.
Big, big, big eyes with big eyes.
Yeah, with big ice.
Ensaimada인데 여기는 살구가 들어간 거야.
아, 살구 사이마다, 그냥 사이마다. 그리고 포, 그 감자로 만든 빵. 그리고 이게 아몬드 케이크, 그리고 이게는 스폰지 빵이라고 합니다.
아몬드 케이크.
네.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마요르카는 요거와 요거라고 합니다. 사이마다.
그러니까 이 식당이 요거랑 요거를 핫초콜릿이랑 같이 먹는 걸로 유명하다.
네. 유명하다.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도 여기 이 레스토랑에 판매하고 있다.
근데 요거는
요거.
이 레스토랑의 약간 시그니처.
일단은 스폰지 빵. 스폰지 빵 먹어요. 스폰지 빵. 스폰지 빵. 음, 음. 오. 오케이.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 사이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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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요 이 핫커피를 이렇게 먹는데 이 거품이 이렇게 많잖아요. 이걸 이렇게 먹으면 음. 어, 되게 달짝지근하니 좋습니다. 음. 오, 핫초코 여기 꼭 드셔보시면 좋을 거예요. 핫초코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따뜻, 되게 따, 그 뜨겁지 않은 핫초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달, 달달한. 자, 이 커피, 아이스크림, 뭐 핫초콜릿, 빵, 사이마다까지 다 먹었습니다. 예. 사실 저희가 점심 먹은 지가 한 두, 두 시간 전이거든요. 예. 근데 정말 맛있게 먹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엔사이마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핫초콜릿 강추합니다. 네, 자 이제 사바바에 와서 이제 음식을 먹어볼 텐데요. 일단 호텔에서 킴튼에서 너희가 한번 저희가 다양한 세트 메뉴를 줘볼 테니까 경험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재 입맛으로 네, 한번 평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후무스.
후무스라는 게 나왔는데 후무스는 이제 중동 지방에서 먹는 콩 같은 거를 갈아서 만든 거를 이제 후무스라고 하는데 그걸 뭐 중동 애들은 주식 삼아서 먹습니다.
어, 소리 죽이는데요? 합격, 불합격?
음, 합격.
합격!
맛있네요.
마요르카산 와인이라고 합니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쨌든 와인은 유럽에선 국룰이다. 네, 네, 마지막 음식이 나왔습니다. 어, 스페인 하면 뭐겠습니까? 감바스 아니겠습니까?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우가 굉장히 뒤에 바삭바삭하게 익었습니다. 제가 보시면 이렇게 있고 하몽 이렇게 돼 있고, 음, 사케 안주입니다. 사바바에서 경험을 했습니다. 다 또 여러 가지 음식을 경험해봤는데요. 네, 간단하게 와인과 함께 어, 가장 적합한 것들 원하시는 거 너무 과소비하지 마시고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가보시겠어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호텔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식입니다. 킴튼 아이슬라의 조식은 어떨지. 네, 물론 여기 보시면 네, 굉장히 네, 아침 먹기 상쾌하게 공기조차도 이제 굉장히 맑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식은 놓칠 수 없기에 네, 킴튼 아이슬라 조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사바바로 출발합니다. 조식 국룰은 네, 창가 자리를 유럽에서는 네, 꼭 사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이제 창가 바로 앉아가지고 네, 이런 감성 있게 네, 커피 한잔 드시면서 네, 자연을 경험하세요.
All right, sir.
어.
Normally you have uh, in this part about drinks, you have pineapple juice, apple juice, peach juice, but I have fresh orange juice.
어. 오케이.
You prefer fresh orange juice?
Please.
Yes.
오, 네. 보시면 이제 주스도 이렇게 갖다 주시는데, 그래서 혹시 럭셔리 호텔들은 이런 서비스가 다르다라는 거. 예. 럭셔리가 역시 좋습니다.
And then um, normally you have uh, everything is free on the buffet, but um, you if you want some omelette or some toast like this, you can talk to my colleague in the kitchen to prepare you everything that you want.
Yeah? 아, so is it it's kind of à la carte.
Everything a la carte.
아, 오케이.
But everything is free.
Egg Benedict나 뭐 오믈렛이나 여러 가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음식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주시는구나. 오. 음, 역시 좋은 호텔은 이 à la carte. 네. 몰디브든 하와이든 네. 호텔은 이런 국룰인 것 같습니다. 네, 좋은 호텔의 특징은 이런 빵. 네. 좋은 호텔, 안 좋은 호텔의 차이를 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네, 그릇 뒤에 보면은 어디 그릇을 쓰고 있는지. 예, 이건 잉글랜드 Steel Light라는 걸 쓰고 있네요. 네, 이런 것들이 리, 리조트의 급을 나누는 거다. 네, 그리고 네, 사실 이 리조트가 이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데인데 이런 서비스 quality까지 허니문 리조트 특가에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킴튼 아이슬라에서 물론 휴식하는 것도 좋고 휴양도 좋겠습니다만 오늘은 외곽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카라는 지역을 갈 건데요. 북쪽으로 한번 가서 어떤 농장을 보유하고 있고 어떤 또 자랑스러운 마요르카의 관광 포인트를 보여줄 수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private transfer입니다. 그래서 벤스 차량으로 네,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 마요르카에서 렌터카 이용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고 운전하는 게 좀 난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private transfer를 어, 소정의 비용을 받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 여름 시즌에는 어, 이제 조금 예약하기는 어렵다는 부분은 인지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핀카라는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이 발데모사라는 지역인데요. 운전하다가 좀 왔는데 이런 느낌으로, 네, 굉장히 목가적인 느낌인데 이 스페인 마요르카에서만 경험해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네, 이 따뜻한 지중해 햇살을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발데모사. 일단 다시 핀카로 이동해 보도록 하죠.
자, 이제 핀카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런 그런 목가적인 느낌인데, 예, 차량을 타고 삼백 에이커에 달하는 이 지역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감성, 어떤 농장을 보유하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다 보네요, 살면서.
어우, 야, 농, 진짜 농장 느낌.
<laughs> 네, 네, 농장 투어를 이렇게 지프, 지프와 함께, 예, 아, 감성 있습니다. 예.
아, 이런 거 사는 건 오랜만이네.
<laughs> 풍경이, 풍경이 다 했다. 예, 아, 이 마요르카 오시는 분들 후기가 뭐 보면은 풍경이 예쁘다 막 이런 걸 얘기하시는데 왜 그런 걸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목가적인 분위기, 토스카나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예. 와, 우리 브이아이피다. 어, 우리 브이아이피인데?
어, 좋은데?
<laughs> 야, 걸어다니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핵 인싸처럼, 예. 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저, 한번 좀 인싸처럼. 안녕, hello.
아, 부끄러워요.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인싸 됐습니다. 핵 인싸. <laughs> 어, 바로 내리네. <laughs> 민망하네. <laughs> 바로 내리네. 우리나라는 항상 여행 끝에 샵을 보여주는데 여기는 샵 먼저 보여준다 하네요. 샵 들어가 보시죠. 자, 이제 여기가 보면은 이 발데모사 그 핀카 지역에 어, cooking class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스페인 마요르카 하면은 올리브 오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이런 올리브 오일 tasting도 할 수 있는 곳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타파스 먹는 걸 만드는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현지에서 먹고 경험하고 어떤 게 나한테 적합한지를 경험하는 걸 굉장히 좀 하이엔드 고풍스러운 것들을 경험한다고 하는데 이런 걸 경험해 볼 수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서 보면 이런 올리브 사진이 있다는 게, 야, 올리브 우리 진심이야. 우리는 올리브가 진짜 우리의 고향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먹고 tasting 하는 것도 좋은데 그뿐만 아니라 바깥에 나가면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진짜 보세요. 이런 저 살면서 저 레몬 이렇게 <laughs> 싱그럽게 열리는 거 사실 처음 보거든요. 레몬도 볼 수 있고 그 발데모사의 메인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뭐 쇼팽도 살고 뭐 굉장히 유명한 발데모사 지역이라고 해요. 굉장히 목가적인 곳에서 휴양, 힐링 뭐 이렇게 하면서 아, 내가 진짜 마요르카 life 진짜 이게 정말 찐 여행이다라는 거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발데모사 핀카라는 지역이고, 이런 투어들도 담당자님 <laughs> 말씀해 주시면 연락해 주세요. 와, 여기 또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네. 바다와 함께 보는 거네. 와, 보시면 이런 오렌지 나무, 이런 올리브 오일 뭐 이런 거런 것 있습니다만, 네, 숨겨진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숨겨진 그 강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야, 멋있네요. Secret한 place에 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가 굉장히 좀 건조한 지역이고 뭐 그 십삼 세기에 만들어진 아라비아 사람들의 특유의 감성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올리브 먹고 뭐 좀 원하는 제품도 구매하고 굉장히 private하게 들어가 보면은 여러 가지 뭐 구매할 것들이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네, 예, 보면 이제 올리브 오일 같은 거 이제 판매하는 거를 뭐 진이라든지 볼 수가 있고, 이 특유의 이제 제품들, 텍스처들, 네, 마요르카의 특징적인 것들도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것들 여기서 경험할 수가 있고, 이뿐만 아니라 네, 쭉 들어가다 보면은 이런 양털, 네, 이런 거 카페트 이런 앉아가지고 딱 이제 와인 한 잔 딱 하면서 아, 네, 휴양을 또 한 번 다른 느낌으로 경험할 수 있다. 네, 보시고 네, 보면은
레모네이드를 한 잔씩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올리브 오일과 함께 치즈랑 이렇게 하면서 올리브오일 경험해 볼 수가 있는 거. 네. 음. 아, 예, 디톡스 되고 있습니다.
Also, all fruit and vegetable is from here, so please have a try.
오케이. 어. 어. 아하.
This is uh, from lemon. We have orange. We have quince. You know quince? This, yes, this is a jelly.
Quince. 어. 살구.
It's a bit spicy. Yeah, maybe you like it. Then we have onion.
아하.
That's a red onion jam, and of course tomato.
Onion. 어. 와, 이게 진짜 찐 스페인이라는 거. 올리브오일과 레모네이드, 여기서 나고 자란 신선한 것들을 먹어가지고 경험도 해보라는 거네. 여러분들이 오신다고 하면은 물론 여기서 이제 휴양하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어, 요청하시면은 이제 브런치를 마요르카 이런 시골 도시에서 이런 오일과 이런 진과 함께 하시면서 좀 취하기도 하고, 네, 좋은 얘기도 하고, 와인도 물론 좋지만 진도 먹어보고 올리브오일도 먹어보고 이런 경험을 또 해볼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 저쪽으로 한번 가서 어떤 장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런 곳에서도 어, 브런치 세팅을 해주셔가지고 뭐 이런 바다와 함께, 네, 올리브 나무와 함께, 아, 냄새, 네, 좋습니다. 이런 냄새와 함께 한잔 하시면서 올리브오일 경험하고 이런 것까지 해보시면 더 다양한 허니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여러분들도 마요르카 가신다고 자유여행 가시면 이런 정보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허니문리조트에서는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의 주시면 이런 특이한 경험, 특별한 경험, 마요르카를 몸소 경험할 수 있는 거 안내 드릴게요. 네, 킴튼 아이슬라 마요르카의 이제 굉장히 하이라이트 무엇이냐? 바로 저녁 식사 그리고 한식당입니다. 네, 마요르카에는 한식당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마요르카 한식당 어, 한번 한국 음식을 배운 셰프가 한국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불고기나 잡채, 기타 등등을 제공한다고 하니까 한번 저희가 먹어보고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어떤 음식 한식 제공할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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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기대가 됩니다. 제가 사실 한국 떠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됐지만 네, 국룰은 한식을 먹는 겁니다.
Va- Vamos a empezar con unos, unas tapitas que son unos kimchi y unos banchan.
We are going to start with banchan and kimchi.
오, 반찬, 오, good, good, good.
So,
<laughs>
Luego vamos a seguir con un jeranjin, eh, que es
계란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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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Egg, egg.
Egg, egg boil.
Egg
con bogavante.
<laughs> 랍스터.
with lobster.
오.
Luego seguimos con tuna tartar.
We will be having is a very special cod because it's a marinated cod with lime and lemongrass.
참고로 이런 럭셔리 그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럽 같은 경우에 셰프분이 오셔가지고 오늘 어떤 음식을 제공하는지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Luego los postres que son
지금 반찬이 좀 나왔습니다.
Verás dónde va a ir la bola del tomate.
그래서 보시면은 네, 반갑습니다. 김치입니다. 그리고 오이김치도 있고 마요르카에서 있는 체리 토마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진짜 찐 김치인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음,
Spicy?
코리아 스타일.
Korean style?
<laughs> 음, 음. 지금 계란찜과 계란찜에 있는 랍스터를 주셨는데 Japanese style. 음, 음, 음,
Japanese style.
Ah, it's Japanese style
Okay.
음, 음, 음.
this? Ah, okay.
We'll see, we'll see.
오케이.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일본 스타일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 맛있다. 맛있습니다. 그 오징어 짬뽕의 하이엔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메인 코스 중에 하나인 참치회가 왔습니다. 참고로 스페인에 제일 유명한 게 뭐냐 하면 참치입니다. 예, 일본에서 유명한 참치도 스페인에서 날아온 참치라고 하고, 그래서 스페인에 오신다고 하면 참치 먹는 거는 국룰이다. 예. 음, 굉장히 신선합니다. 사바 레스토랑의 핵심인 네, 불고기가 나왔습니다. 냄새를 맡아봤을 때 한국에 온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고 제가 평가를 하겠습니다. 불고기와 잡채가 섞여 있는 겁니다.
Y yo pensaba, "Ay, igual me irse de su país para comer lo mismo que comen allí."
한국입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마무리까지 잘 먹었고 불고기 정말 최고였고요. 보시면 이제 매, 많은 이 현지에 살고 계신 마요르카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식사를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국 음식 먹고 싶거나 아니면 어, 킴튼에서 저녁 식사를 꼭 바깥에서 하지 마시고 여기서 해보시길 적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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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 맛있는 저녁도 먹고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배 터지게 먹고 킴튼 아이슬라의 정말 이 좋은 매력들을 많이 많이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특히 킴튼 아이슬라가 팔마 시내도 가깝지만 발데모사도 가까운 데 있지만 산타폰사라는 메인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떤 곳인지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어, 킴튼 아이슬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킴튼 아이슬라에서 여기도 마찬가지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떨어진 미라도르 데 레스 말갈레츠, 네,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떤 곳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보면은 요런 느낌이 납니다. 네, 보이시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마요르카가 약간 요런 느낌이다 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이제 커피 같은 거 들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약간 이런 배경으로 아, 마요르카 좋네 뭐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뭐 좀 구경 좀 하고 사진 좀 찍고, sunset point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쪽에 있다 보니까 서쪽의 장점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sunset입니다. 몰디브도 그렇고 뭐, 뭐 어디든 sunset이 가장 비쌉니다. 예, 가장 비싼 곳을 경험해 보셔야 된다. sunset 타이밍 바로 여기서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킴튼 아이슬라 마요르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보시면은 뭐 상당히 지근거리에 이런 바나 레스토랑 즐길거리들이 많고, 산타폰사 시내로 들어가면 쇼핑센터나 다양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리조트 안에서도 다양하게 즐길 거 즐기시고 수영할 거 수-, 수영하시고 허니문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킴튼 아이슬라 마요르카 제 평점은 십 점 만점에 거의 구 점 오 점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장점은 리조트 시설이 굉장히 좋고, 어, 팔마 시내와 가깝고 공항이랑 가깝고 룸 컨디션 좋고 사람도 많지 않고, 네, 킴튼 아이슬라 마요르카 허니리조트에서 특전으로 만나보시고 좋은 금액으로 혜택 받고 허니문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캡버멜 근처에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여기 view. 와, 맛있겠다. 이건 정말 맛있겠다. 가는 길 곳곳마다 사진 찍을 수 있는 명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허니리조트 좋아요. <laughs>